지난번에 이어서 전치사 좀 몇 개 더 보겠습니다. 어, 오늘 볼 거는 이제 向인데 向. 영어로 이게 이제 toward 방향이니까 어느 어느 쪽으로, 어디로 이런 뜻이 되고요. To 그러면 이게 이제 거의 이런 뜻이에요. three 어디 어디에게 에 뭐 이제 이런 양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자, 우리 이런 거 맞죠? 이거 전치사 전치사가 들어가면 부사어가 된다 그랬잖아요. 그쵸? 그러면 부사어가 되면 주로 여기다가 여기, 여기가 전치사가 들어가고 여기 명사가 들어가서 이렇게 이게 들어가는 게 이제 부사어가 되는 게 있고요. 동사 뒤에 전치사를 쓰고 그 다음에 명사를 쓰고 동사 뒤에 오면 이게 전치사고 보어가 된다고 했습니다. 보어. 이거는 굉장히 쉬워하는데 요 부분 어렵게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이제 向인데 向이 방향으로 가면 보어로 쓰이거든. 보어. 전, 보어라고 하면 이제 전치사고 보어가 되겠죠. 즉 동사 뒤에 쓰인다고. 예를 들면 세계는 간다, 가는데 어느 쪽으로? 화평과 공존 쪽으로 간다. 이렇게 쓴다고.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어디로 간다라고 했을 때 요게 잘 우리가 이렇게 확 어, 처음에 안 온다고. 그래서 요런 거를 몇 개, 한 너다섯 개 그냥 쌍으로 한번 보면 절대 이게 이렇게 어, 안 까먹어. 이게, 이게 예를 들면 자, 이거, 이거 달리는 거잖아요. 이것도 달리는 거거든. 그쵸? 이건 나는 거고, 이거는 운전하는 거거든. 네. 근데 어느 쪽으로 가냐 이거야. 달리는데 어느 쪽으로 간대? 걔는 목숨 걸고 뛰었는데 뛰는 방향이 어디에? 화장실이에요. 화장실. 배 더럽게 아픈 거지. 그래서 목숨 걸고 화장실을 뛰어갔다. 이게 다 干命奔向. 이게 잘 안 써진다. 奔向厕所. 기구가 손을 떠났어. 예. 이게, 이게 동사예요, 동사예요. 기구가 손을 떠나서 날아가는데 어디로 날아가는데? 하늘 쪽으로 이렇게 날아간대. 이게 이제 어, 飞向이라는 얘기야. 예. 이렇게 이제 같이 보면 의미가 이제 탁 전달이 되어 오는데 하나씩 어쩌다 뜻 이게 맨날 나오는 건 아니니까 어쩌다 한 번씩 나오면 오, 向이 뭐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건 운전하는 거잖아요. 말한 다음에 사자 썼으니까 발음은 시가 되는 거고요. 운전하는데 이거는 이제 对过다 되고 对面 반대쪽의 부두 쪽으로 운전해서 간다. 어. 자, 어쨌든 뭐 이렇게 동작을 해서 어느 가는데 어느 쪽으로 가면 그 뒤에다가 向을 쓰면 된다. 네, 向을 쓰면 된다. 근데 자, 이럴 때는 거의 toward의 뜻이잖아요. 그죠? 지금 동사 뒤에다 다 썼단 말이지. 동사 앞에다 쓸 때는 주로 이런 거라고. 그러니까 이게 장도, 장인어른은 向, 장인어른에게, 이거 방향 아니지. 누구누구에게잖아. to잖아, to.
어? 어, 이 뭐지? 어, 공손한 예를 갖추었다. 어, 라든가 너에게 말했다고. 어, 몇몇 내 마음속에 있는 말을 말했다. 이럴 때는, 자, 이럴 때는 그러니까 에게라는 뜻이 되고, 어, 즉 얘가 방향으로 나타날 때는 주로 동사 뒤에서 방향보어로 주로 쓰이는 반면에 뭐뭐에게라는 뜻이 될 때는 요거 뒤에 쓰이는 게 아니고 앞에서 부사의 역할을 많이 한다. 네, 그러니까 이것도, 이거는 시험 문제 내기도 좋지만 실제로 요렇게 많이 쓰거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많이 쓰기 때문에, 네, 이 向을 잘 알아둬야 된다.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往이라는 거 있잖아요. 往. 往도 부사로 쓰이는 거는 그나마 좀 쉬운데, 제가 제일 처음에 한 오 년, 육 년 전에 그, 그, 그 뭐지? 전철만 타면 다 이렇게 써 있는 거야. 开往 어쩌고 저쩌고. 그러니까 뭐 전철이나 거기가 가는데, 가는데 어느 쪽으로 가냐면 상해 쪽으로 간다 이거야. 아, 그럼 기차를 타면 저기 뭐 어디 어디 뭐 뭐 우시나 뭐 뭐 뭐 남경에서 거기 뭐 거기 이렇게 써 있다고. 开往 상해, 开往 홍차오 이렇게 써 있다고. 전철을 타면 우리 같으면 여기 뭐 开往 수원, 뭐 开往 왕십리 이렇게 쓴 거니까 가는데 어디로 이럴 때는 다 또 向을 안 쓰고 거기다 往을 써요. 往. 날아가는데 어디로 간대? 샹하이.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어디 말할 때는 주로 往을 쓴다. 往. 네. 向을 안 쓰고 往을 쓰고, 이럴 때는 아까처럼 에스브이에 여기 뒤에다가 쓴다 이거야. 往 보어로. 근데 이거 양쪽으로 다 쓴다 그랬어요. 우리 제일 잘하는 처음에 배운 往前走, 그죠? 이건 뭐야? 앞쪽으로 가라. 그죠? 그러면 이거 이렇게 써도 되는 거야. 往前走는 走,向,前边 이렇게 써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처럼 한 놈은 앞에 있는 거고 往으로 쓰면, 向으로 쓰면 뒤에 있는 거야. 똑같은 뜻이겠죠, 당연히. 그죠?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무슨 시험에 맨날, 그러니까 사람은 주어잖아요, 그죠? 사람은 간다 이거야. 어디? 높은 곳을 향하여. 이렇게. 그죠? Toward야 다. 높은 곳을 향하여 가고, 물은 흐른데. 지금 다 에스브이 문장이에요. 그래서 여기 들어간 거거든. 에스브이인데 부사로 들어간 거야. 높은 쪽으로, 물은 낮은 쪽으로. 예. 그러니까 딱, 어, 대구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것도 맨날 나오는 그, 그 성어예요. 사람은, 사람은 위를 향해 가고 물은 아래를 향해 간다. 예. 人往高处走, 어, 水往低处流. 그래서 이 往이나 向은 실전에서도 대단히 많이 쓰이는 전치사다. 자, 그 다음에 이거 헷갈리거든. 对,对于, 关于 이게 모르겠어요. 이게 이게 초급이나 뭐 이렇게 어 뭐지? 중급 전에 잘 안 나오는데 실전에 가면 맨날 쓰는 말이거든. 맨날 쓰니 맨날 이게 뭐지? 어. 이거 맨날 쓰는데 왜 안 나오지? 어, 맨날 쓰. 근데 어려울 것도 없거든. 이거 이거 to예요, to. 어, to. 그 다음에 자, 对于도 있고 나중에 关于라고도 있잖아요. 关于. 우리 근데 이 于를 했다고. 이거 독립적으로 전치사 于를 했죠. 네. 그죠? 그럼 어디 어디 방향, 저 뭐 장소도 되고 뭐, 뭐 이렇게 좀 광, 광범한 뜻의 于라고 그랬잖아요. 이거 아무 때나 갖다 아무 동사에 갖다 붙여 써도 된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근데 전치사에 같이 쓰면 역시 얘도 어디 어느 영역 뭐 이런 뜻이 같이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일단 对对하고 对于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对하고 对가 있어. 对于는 对의 부분 집합이야. 즉 对于는 对로 다 바꿔 쓸 수 있다고. 부분 집합이니까. 对는 对로 다 못 바꾼다고. 일부만 바꿀 수 있는 거고요. 얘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얘는 사람, 사물. 얘는 사물. 이렇게 생각해야 돼. 아니면 관념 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여기 사람이잖아. 네. 사람들은 나에게 다 어떤 열정이 있다. 大家的我都很热情. 对 이런 거 안 된다고. 그냥 나에게 사람이잖아요. 그죠? 우리는 그녀, 우리는 모두 그녀에게 흥미가 있다. 어. 다 to란 말이야, 지금 to. 그죠? 너는 이 일에 대해서 이럴 때는 이제 to라고 볼 수도 있고 about이라고 볼 수도 있죠. 대해서, 즉 对는 말 그대로 우리가 대잖아. 그러면 그냥 대해서가 제일 많아. 그 대해서가 to일 수도 있고 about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근데 어쨌든 대해서야, 대해서. 뒤에, 뒤에 나오는 关于는 그냥 관해서야, 관해서. 네. 자, 이거는 그러니까 자, 이게 사람이 아니죠. 그쵸? 그러면 이 对 자리에 对도 쓸 수 있다고, 이걸 때는. 그럼 对는 어떻게 쓰냐? 그는 이 비즈니스, 이 비즈니스 문제에 대해서 무지하다. 사람이 아니잖아, 그죠? 그럼 여기 对 되는데 对 된다고 안 된다고? 된다고. 이렇게 이런 관계이기 때문에 对는 다 对로 바꿔서 써도 된다고. 그러면 우리가 장문하고 실전에서 쓸 때는 对를 안 쓰면 될 거 아니야. 그냥 对만 쓸 거 아니야. 쟤들이 对,对 할 때 알아먹기만 하고 우리가 쓸 때는 对만 쓰라 이거야. 对만.
나는 수학에 관해서 특별히 좋아한다. 네. 사람 아니잖아. 그죠? 그는 이 문제에 대해서 아까 이거랑 똑같은 거야. 어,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다. 그 다음에 이제 关于라는 게 나온다고요. 关于. 예. 얘도 결국은 위가 있다 이거야. 위가. 그래서 얘는 좀 구체적이야. concerning이니까. 어바웃이고 concerning까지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굉장히 구체적으로 뭘 찔렀을 때는 对보다는 关于를 더 많이 써요. 그러니까 저 이, 이, 이 특별한 일에 관하여는 나는 별로 의견이 없다. 어. 이 특별하게 어, 이 뭐냐, 그, 그, 어, 언제 해야 되는지는 무취하면 아직 통지를 못했다. 어. 인선을 사람을 뽑는 문제, 그 문제에 관하여는 어, 아직 정해진 게 없다. 어. 그, 그, 요것도 그러니까 초급 교과서에 안 나오는데 실제로는 많이 쓰이거든. 자. 그 다음에 이제 헷갈려하는 게 이, 이 부분이에요. 有关,相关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건 전치사로 볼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전치사가 아니에요. 왜 아니냐? 전치사는 명사 앞에 있어야 되니까 뭐가 따라와야 되잖아. 명사나 대명사가. 얘는 안 따라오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얘를 이메일로 쓰거나 말했을 때는 이렇게 쓴다고. 뭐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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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有关 어, 이렇게 쓰거든. 뭐 이런저런 저런 문제에 관하여는 뭐 어떻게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제일 많이 쓰거든요. 그러면 이게 에스브이오라고 관련이 있는데 있다 관련 이런 이런 놈이 있다 관련이니까 얘는 전치사가 아니야. 근데 느낌에 전치사 같아. 그쵸? 전치사는 당연히 아까 말한 것처럼 뒤에 얘가 따라와야 되거든. 얘는 안 따라와. 물론 이렇게 따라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有关 이제 그냥 관련된 인원 어, 이렇게 따라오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는 자, 보통 이렇게 많이 쓴다고요. 뒤에. 즉 이 문제가 이 철학과 관련이 있다 뭐라든가 이거는 이게 V고 이게 O거든. 그 有关相关은 얘네하고 따로 생각해라 이 얘기야 내 얘기는. 즉 对对关于 이 세 개를 묶어서 생각하는데 거기에 有关하고 相关 어, 이거는 相关은 같이 묶음으로 보면 안 된다. 근데 어떤 책들은 보면 그걸 다 묶어놓으니까 헷갈릴 수가 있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어, 다 본 거죠? 네. 이렇게 하고 전치사를 이제 하나만 더 볼게요. 어, 이 다음 시간에 이것도 예를 들면 실전에는 엄청 쓰는 거 있거든요. 根据 뭐 이런 거 있잖아요. 根据 뭐뭐에 근거하면 뭐 그 다음에 按照 뭐 이런 거 있잖아요. 按照. 그 다음에 자 진짜 잘 안 나오는데 실전에서 맨날 쓰는 凭什么呀. 어. 뭐 그게 이제 이거 너 뭐, 뭐, 무슨 근거로 그따구로 얘기하는데 凭 어쩌고 저쩌고 되게 많이 쓰거든. 예, 그런 것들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전치사를 한 번 더 보면 이제 전치사는 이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전치사 끝.